안녕하세요. 저는 반지, 그리고 우리 남편이자 오늘 모델, 우리 오늘 어, 위협하는 인물로 나왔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뭔가 수상한 사람이 쫓아오거나 뭔가 위협할 때 바로 요걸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laughs> 정말 위험하니까 지금 off한 상태로 예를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off를 했고요. 만약에 나를 위협해봐.
진짜 오프를 하셨나요?
off, off했어요. 여기 off. 혹시 몰라서 나를 위협해봐.
야.
아, 이거 알고 있어. 뭔가 나 헤드락으로 걸어야지. 네, 이렇게 걸었을 때 그냥 이렇게 해서, 아유, 어, 부끄러워.
아, 아!
Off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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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Off인데?
잔류잔류 있어.
아, 미안해.
아, 깜짝이야.
다시, 다시.
대지마, 실제로.
아, 실제로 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이렇게 지금 끈 상태에서도 대기만 해도 이렇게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그래서 지금 캡을 씌웠, 씌웠고요.
아, 대, 대지 말라고 그래서.
<laughs> 네, 네, 알았어요. 저 대지 않고 만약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이렇게만 해도 예, 상대가 기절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밤길이나 아니면 정말 나는 겁이 많거나 그리고 위협한 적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어, 걱정이 된다 싶으신 분들은 바로 요 호신용 요거를 정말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
사용 방법은 전용 배터리를 장착하고 손목 스트랩 사용으로 제품 빼앗김을 방지한 후 on off 스위치를 on에 위치시킨 후 push on 스위치를 눌러 작동시키면 돼요. 위험한 순간에 바로 작동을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조작법이 마음에 들어요. 사용 후에는 세침 부위에 금속을 접촉시켜 방전시키면 돼요.
맞으면 진짜 기절하겠다.
요즘 들어 강력범죄가 많이 벌어지고 있으니 호신용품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 블랙코브라는 최고의 스파크 퍼포먼스를 만들어내는 제품으로 가지고 다니면 밤길에도 안심이 돼요. 소중한 당신의 완벽한 안전을 위해 프리미엄 셀프 디펜스 디바이스 블랙코브라 전기충격기를 사용해보세요.